사랑의 롤러코스터. 버스 타는 남자. 종점에 한 정거장씩 가까워질수록 버스 안 풍경은 그때서야 매력이 보입니다. 하나씩 보이는 좌석에 다른 개성의 사람들이 앉아 있습니다. 창밖 풍경은 높은 빌딩숲을 빠져나와 푸른 하늘이 보입니다. 음악이 흘러나오는 이어폰을 끼는 순간 저는 또 다른 세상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각기 다른 소리를 내던 악기들은 어느새 합주를 하고 버스 안은 저만의 세상으로 탈바꿈합니다. 버스 맨 뒷자리에 앉아서 이어폰을 서로 끼고 있는 연인을 보니 순간 옛날 생각이 났네요. 우리도 저렇게 좋았었는데, 행복했었는데, 둘만의 버스 안에는 이별이라고는 존재하지 않았는데, 둘만의 버스 안은 어느새 혼자가 돼버리고 홀로 외로이 빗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나만의 버스에 주룩주룩 내리는 빗방울. 비가 내려서 감성적인 걸까요? 아직도 그녀를 지우지 못한 걸까요? 사랑이 말합니다. 비는 언젠간 그친다고. 마음에 내리는 비도 잠시 내리는 거라고.